지금 숲 아니라고 했잖아. 나무가 없었잖아.
응.
바위에서 했어. 그럼 분명히 누워서 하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식탁 위에서도 하는데 돌 위에서 못하게 뭐 있어.
아니, 하지 마!
내가 잘할 수 없어.
내가 너 젖혔어.
너희들은 남매야 결혼이 안 돼.
출생의 비밀.
막 이런 게 막.
내 젖이 기억이 안 나냐?
아, 근데
뭔지 알지?
자자자 시작.
가끔은 시계를 둘 때가 있어.
자, 잘못된 사랑.
자, 시, 딱.
그건 아니에요, 이거.
뭔 소리야?
무한도전이냐, 근데.
잘못된 사람한테 사랑을 받아본 적이 있어?
없지 않아?
너한테 받고 있잖아.
네?
너한테 받고 있잖아.
이거는 형제애라고 해야 되나?
근데 피가 안 섞였잖아, 진짜로.
아, 근데 나는 너를 친동생으로 보고 있다는 거지.
야, 근데 여기 사연이 있더라고.
사연을 읽어요?
알파고 읽어봐봐 한번.
자, 한번 읽어볼게요. 여자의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 우선 저희 집은 두 명의 자녀가 있고.
이거 시청자들이 못 알아들을 것 같은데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내가 읽으면서 진짜 피꺼솥이야, 피꺼솥.
연습 좀 했어?
<laughs> 아니, 이거 연습은 안 했는데 그냥 읽을게요. 우선 저희 집은 두 명의 자녀가 있고 다른 부부와 마찬가지로 정으로 살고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부예요. 이거는 분명히 무언가가 있어. 왜냐면 여자가 싫다고 했는데도 만났고 또 짐까지 싸서 집 나갔는데 연락이 없다는 게 말이 돼?
끝난 거지 뭐.
멘탈을 잡아주려고 며칠 동안은 막 애도하고 위로해주고 그러면 되는데 술 마시고
끝난 거지 이건.
그치.
그 외박하고 연락 안 되고 와이프가 나갔는데 또 연락을 안 하고
말 안 되지. 그냥 차리면 거기다가 차리시지 이거지.
알파고 씨, 이런 상황에서 당신의 대처는 뭐가 할 수 있었을까요?
어떤 내가 지금 대처 어떤 내가 누구로서 대처를 해야 돼요?
오빠가 남편이야.
남편이면은 와이프가 나갔어. 근데 오빠가 이제 응.
오빠의 동생이 죽어가지고 그 동생의 와이프가 나온 거야.
잠깐 내 상황 괜찮은데?
상황이 뭐가 괜찮아? 동생이 죽었는데 지금.
<laughs> 동생이 죽었다니까.
그러면은 그 집에 가서 잘 거야? 동생이 없는데 이제?
아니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지금 이분 자기 입장에서 쓰셨잖아요.
그쵸.
응.
남편 입장에서 들어가야 돼요.
무슨 뭘 들어 지금.
그러면 남편의 입장을 한번 밝혀봐봐.
아 여기 남편이 확실히 잘못했어. 인정.
응.
모든 문제는 남편이 있고 제 보기에는 여자분이 굳이 잘못이 있다고 치자.
응.
이 여자
응.
응.
사연 쓰신 분.
응.
맞아.
첫 만남 때는 잔소리를 바가지 해놓고 두 번째 만남 때는 하고
다 된 거지.
그
그때부터 지랄을 했었어야 돼.
첫 만남 때 이게 그렇게 잔소리를 못하지. 왜냐면 일단 남편이 그 사고로 돌아가셨으니까 1대1 만나면 안 되는 게 이게 이 남자가 잘못된 게 자기가 진짜로 좋은 사람이면은 그 와이프까지 같이 가서 같이 위로를 해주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바람을 안 나면 이런 상황이 나타나지도 않았어.
아니 무슨 일이 있어도 1대1 만나면 안 돼.
근데 사연을 쭉 읽어보면 이 여자는 일단 이 가정에 혼자 들어간 것 같아. 이 가족에.
원래 혼자 하잖아, 시집 가는 거.
쳤잖아?
내가 뭐 누굴 데리고 가? 시집을?
데리고 가진 않고
그치. 근데 이제 시부모님이 약간 의부증이 있냐, 뭐 좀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간다 이런 얘기가 나왔으면은 이미 시부모님도 어느 정도는 거기에 이제 동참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 거죠.
어. 동요를 하는 거지.
이럴 때는 여자의 가족이라든지 이런 사람이 있으면 힘을 이렇게 실어줄 수 있는데 이 가족 모임도 혼자서 참석했단 말이야.
어.
내가 얘기해 줄게. 제가 아버지가 일 때문에 이스탄불에 가셨는데 제 남동생이 너무 아프셨거든요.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근데 우리 고향에 있는 병원이 시설이 부족해가지고 다른 옆에 있는 큰 도시로 갔었어야 됐는데 제 남동생이 아파서 가는 거예요. 원래 내 동생, 엄마 그리고 작은 아버지 이렇게 같이 가는 거였는데 그래도 저를 거기에다가 끼워줬어요.
응, 응,
가족이 얘기해가지고 이거는 좀 약간 안 맞다고.
응.
아니 동생도 같이 갔는데
동생이 너무 어려요.
동생도 같이 가잖아.
그치.
아,
그래서 안 돼.
오빠도 어린 거 아니야?
그걸 뭐라고 하냐.
이런 거 어떻게 문제가 생겨?
근데 생길 수
생일
아빠도 지금 살아있고 <laughs> 그 작은 아버지.
있지. 남자와 여자잖아, 결국에는.
다 묶어놔야 돼. 그 조그마한 구멍도 있으면 안 돼.
나는 왜 형이 이렇게 됐는지 슬슬 알아가고 있는 거야.
야, 너는 변태야. 나를 여기서 괜찮은 사람이야.
근데
나 편지 얘기 안 했는데?
보통 그렇게 꽉 쥐는 사람들은 자기가 그런 생각이 있는 거야.
그치.
그렇게 이상한 생각들 해서 아니고 집단적으로 움직여요. 누가 한 명의 생각이 아니에요.
뭐 그런 문화인 거지, 뭐.
그런 문화다.
그런 문화예요. 아, 그리고 그 얘기도 해야 돼. 아, 여름이면 동물들이 이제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대박이야. 털갈이를 해요.
에?
털갈이.
아니, 많이 죽어요. 날씨 너무 더우면.
쩔었다.
그래서
아니, 이거는 왜 한 거야?
여름에는 동물이 많이 죽는다.
야, 이거 털갈이인가
동물들이
돌이 많아서 이제 그리고 뭐라 해야 돼, 여름이니까
했는데 죽어요?
털갈이를 하고 죽어요.
더워.
털 때문에 더워서 죽는 거다 이거야.
어?
<laughs>
그래서 산에 올라가야 돼.
어.
산에서 한 4개월 동안 이제 시간을 보내야 돼. 추우니까.
동물들이.
예.
예.
이제 그럴 때는 한 명이 남아야 돼요. 이제 집 뒷정리를 해야 되는데 제 아버지의 사촌의 집안이에요.
응.
이 일이.
아버지의 사촌의 집안. 아, 오케이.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여자애하고 아빠가 남았어. 근데 이제 산에 무슨 일이 있으니까 아빠도 먼저 가버리고 여자가 남았어요. 그래서 여자도 올라와야 되는데 여자를 누가 데리고 와야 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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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아직 그 산에 올라가지 않았던 그 여자의 사촌 동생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사촌 동생한테 연락을 하는 거야.
여자의 사촌 동생.
결혼한 남자야.
응.
데리고 왔어.
응.
응.
데리고 오다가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laughs> 아니, 그 짧은 시간 안에 어떻게 그런 일이
어머나.
차에서?
벌어져?
아니, 차 아니고 거의 걸어서 가요.
아니야, 짧지 않지.
거의 하루 걸려요.
아니,
하루?
그치. 오래 걸리지, 오래
예.
아니 그러면 야외에서 한 거야?
걸리지.
그
왜 이렇게 신났어?
<laughs> 아니, 내 얼굴이 왜 이래?
왜?
왜 이렇게 흥미진진이야, 흥미진진.
우리가 지금 나는
아, 아니면 뭐 숲속에?
숲이 없어. 산이니까 돌 사이에.
아, 산이 돌 사이에 했어?
산속에.
예, 이제 어느 순간부터 얘기해요. 산에 있을 때 오빠가 나를 좀 약간 뭐 얘기를 해서 이제 얘기를 해요.
응.
그래서 갑자기 충격이잖아. 그래서 충격이니까 가족이 모였어.
가족이 또 모여야지.
저 새끼가 우리 딸내미의 명예를 더럽혔다.
부셨어. 그치, 그치.
이 나쁜 새끼지.
유부남이고 자기 이제 동생 같은 존재인데 왜 이렇게 했냐.
유부남이래. 어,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남자를 죽여야 돼. 우리 가문의 그 내부적으로 명예를 더럽힌 건데 이거 밖으로 알리면 우리 망한다.
그치, 그치.
끝나는 거지.
티가 내면 안 되잖아요.
응, 응.
그럼 독살로 죽여야 된다.
어.
어?
그럼 독살 누가 줘야 되냐? 부인이.
부인이?
왜 부인이 죽여?
부인한테 얘기를 했어, 그럼 그 사실을?
그래서 부인이 가문한테 받았던 독살을 남편을 죽였어요.
부인 입장에서 남편이 제일 원망스럽잖아.
그치, 다른 여자랑
배신을 했으니까.
그렇긴 한데,
했으니까.
그래서 그게 제일 가담하기 가능한 심정이 있는
아, 맞아, 맞아.
하지만 와이프의 손을 그렇게 더럽혀야 돼?
것 같아, 상태가.
근데 그 와이프가 그럼 감옥 갔어?
아빠한테 죽여당했는데.
아니요. 가족 내에서 이제 정리가 된 거잖아. 의견 나온다고.
진짜, 진짜 죽인 거야?
죽였어!
와.
그럼 그 사람 진짜 막 사망 증명서가 나오고 막 장례식 하고 그랬어?
근데 집행,
끝났어?
근데 이제 외부 사람들 모르지, 애가 왜 죽인지. 아, 뭐, 심장마비 때문에 죽었나 보지, 뭐 하고 끝이야.
와, 이게 야산에서 한 번 했다고.
와.
예.
이렇게 야산이 위험합니다.
명예살인 이런 게 좀 흔해요?
사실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명예살인은 가끔 중동에서 많이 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응, 응, 근데?
그 여자를 죽이는 살인이 아니고 남자를 죽이는 살인이야. 그 여자가 성폭행을 당한다거나 아니면 그 관계를
응,
아니,
맺었는데 여자가 와서 아 나는 강압적으로 당했다.
응, 어,
예, 강요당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은 100% 남자가 죄인이 되는 거고
남자를 죽여요.
응, 응, 응.
남자가 살인 대상이 되는 건데 이게 명예살인인 거지.
아.
그러면 여자는 왜 죽여?
근데 여자가 어떻게 죽이냐면, 예를 들면 너네 가문, 예를 들면 너 나의 가문이야. 우리 같은 알파고시야.
위험할 것 같아.
근데 걔네는 이제 우리가 족이야.
응, 응,
새미시 가문. 근데 너는 새미시 가문에 있는 어떤 남자한테 마음이 갔는데 결혼할 수가 없잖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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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면 우리 걔네는 직업국가 싸우니까. 너 가출한 거야. 걔랑 결혼하려고. 이럴 때 여자는 이제 명예살인이, 왜냐면 절대로 결혼하면 안 되는 부족인데.
명예살인 대상이 되는 거야? 어, 로미오와 줄리엣 느낌이네.
대신 여기서 확실하게 말해야 되는 것은 명예살인인데도 이거 이집트에서 범죄가 되고 고의 살인이기 때문에 처벌은 사형입니다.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렇게 주변 사람들은 모르고 아예 비밀로.
아니, 그냥 외부 사람들이 이거는 알아듣기에는 한 20년, 15년 지나갔겠지.
아.
근데 처음에는 가문 내에서만, 그 가문 안에서도 우리들 아니고 고위급 좀 할아버지들, 어르신들만 알고
아, 비밀이었구나.
고위급.
있었던 사건이었는데, 근데 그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이제 큰 장례식이나 결혼식 때 이제 다 식구들 모이잖아요.
그렇구나. 어.
딱 봐도 그쪽 라인이 좀 약간 살벌해 보여.
음,
음.
왜냐하면 자기 남동생이 죽었거나 자기 오빠가 죽었거나 그런 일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분위기가 너무 살벌하니까 엄마가 눈치를 채가지고 아빠한테 물어봤나, 아빠가 얘기를 했는데 다음 엄마가 저한테 이걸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보수적인 사회인데 어떻게 야산에서 할 수 있었을까?
음.
숨어서 할 수 있는, 아니 왜냐면 나무, 잠깐만.
지금 그 얘기 아예 관심 없고 지금 서서 했는지 앉아서 했는지 누워서 했는지에 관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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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단계는 넘어갔어. 지금 숲 아니라고 했잖아. 나무가 없었잖아.
어.
바위에서 했어. 그럼 분명히 누워서 하지 않았을 거야. 이렇게.
식탁 위에서도 하는데 돌 위에서 못하게 뭐 있어.
아니,
식탁 위에.
아, 아니야.
바위 위에서.
아이가 너 어디서 뭐라는 거야?
식탁은 식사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텐트 안에는 식탁이 있었어?
일부 국가에서는
일부 저는 남자 이제 형제 중에서 예를 들어서 형이 죽으면 그 형의 와이프와 이제 남동생이 같이 결혼해서 사는 그런 문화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음. 음.
있었는데 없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사회에서 이거는 쿠르드족의 풍습인데 나쁜 풍습이기도 해요.
알겠어. 아, 진짜. 어,
무슨 풍습이냐면 그 여자가
왜요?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시집 오면서 그 여자의 혼수를 줬잖아요.
어,
그쪽 가문에다가.
응.
응?
그 여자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아,
비어 있으면 문제 있으니까
음.
어, 뭔가 책임을 지는 그런 상황인 건가?
바로 이제 예, 예.
시댁에서? 어,
음.
그러면 튀르키예 말고 다른 나라에는 형사 취소제 같은 게 없어요?
이집트에서 그렇게 하면 칭찬을 받아요.
왜요?
남자가 칭찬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남자가 사실 희생하는 것도 있으니까 본인도 자기가 원하는 좋아하는 사람과 결혼을 해야
그치. 와이프, 그치. 여자랑 못 사니까.
해야 되는데.
되는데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이 형제를 위해서 결혼을 하니까
만약에 이미 결혼을 했어. 그러면은 이 여자도 둘 같이 이렇게 사는 건가?
일부 다처제 되는 거지. 그래서.
일부 다처제가 법적으로 허용되어 있는데 시골 지방에서 하는 사람들도 있어.
어, 어.
합의가 된다면 와이프도 좋아하고 가족도 인정하고 그러면은 가능하기도 해.
신기하다.
아, 그럼 합의 안 되면은 그게 안 해도 되는 거지.
결혼 못하지.
근데 거기서 기준이 있어요.
받을 수밖에 없지.
그 딸, 자식들 중에 한 명이 사춘기를 넘겼으면 그런 걸 안 해요.
그렇지.
사촌 간에 결혼을 시키는 경우도 있잖아요.
사촌 결혼은 이집트에서 한 10%가 사촌 결혼이고
아, 있긴 해요?
어.
아랍 지역에서는 중동 아랍 지역에서는 총 50% 넘어.
10%? 어, 아직도 그게,
와.
아직도 사촌.
사촌끼리 결혼하는 거.
하여튼 우리는 중학교쯤 되면 이제 중학교 때 남자는 목소리가 이렇게 되고 여자들도 이제 몸매가 달라지잖아요.
그치.
그치?
그쵸, 그쵸.
그래서 중학교쯤 되면 우리 사촌들끼리 거의 좀 약간 이제 따로따로 놀아요. 왜냐면 앞으로 결혼할 수도 있는데.
어, 와,
근데
남자
진짜,
그러면은 그러니까 유전적으로 문제가 안 생겨요? 그렇게 태어난 애기들은?
어.
유전설이 생기지. 근데 사람이 거기에다가 생각을 안 하고 재산이 분단되면 안 되니까 내부적으로
아.
음,
결혼해야지 재산이 유지되거든요.
그 친남매는 안 돼?
오케이.
친남 Allah.
친남매는 종교적으로 금지되어 있어.
야, 친남매 말이 돼요?
아. 아버지가 뭐 왕이야. 근데 와이프가 엄청 많겠지? 그러면은 이 와이프랑 낳는 아들, 딸 뭐 있을 거고, 이 와이프랑 낳는 아들, 딸 있을 거고.
음.
그 걔네들이 다시 이렇게 결혼하고,
어. 아,
아, 이북
어, 이부
이복형 동생.
동생끼리. 그건 로마 제국 때는 그랬었어.
동생끼리 다시 결혼하고.
로마 제국 왕들 사이에도 그랬었어.
고대 이집트가 제일 대표적이지. 아빠가 딸이랑 결혼하고 아들이 엄마랑 결혼하고 그런
아빠가 다른 거네요?
어, 그런 경우 들었어.
경우가 많았어. 투탕카멘이 제일 대표적인 이집트 왕인데 사실 그 사람이 일찍 죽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엄마 아빠가 남매였으니까.
응.
글쎄, 투탕카몬 얼굴 봐봐요.
아,
사탄같이 생겼잖아요. 다 그.
아니야, 사촌 결혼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병 걸리는 게 아니지만
그치. 무조건은
음,
확률은 높아.
아니지만, 그치.
그치.
확률은 높아. 그래서 요즘 허락하는데 결혼하기 전에 무조건 그 건강 검진을 받아야 된대.
그래서 예림
세미 씨도 사촌이랑 결혼할 뻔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나는 그런
아, 진짜?
아, 진짜?
삼촌의 작전이었어.
삼촌의 작전.
원래는 우리 그 외할아버지가 낳은 자식이 많은데 자녀가 많은데 그 중에 제일 잘났다고 볼 수 있는 사람은 우리 집안이야.
무슨 작전이야? 어, 응,
엄마의 자녀들 다 좋은 대학 나오고 도시에 살고 있고.
음. 그 중에서도 공부 진짜 제일 잘하는 오빠를 더 좋아하겠지?
근데 외삼촌의 딸도 괜찮은 대학에 들어간 거야.
응,
농촌에 살면서도 좋은 대학에 들어갔으니까 외삼촌은 좀 아까워했어. 같은 농촌 남자에게 시집 보내는 게 좀 아깝다.
어,
그럼 차라리
어.
음.
괜찮은 우리 누나의 아들에게 그 가능해
아, 아들한테 보내자.
어.
보였던 제일 만만해 보였던 아들은 남자 중에 막내였던 나. 그래서
어,
여자가 너보다 어려 아니면 나이가 많아?
얘기를 나보다 어렸지. 나보다 5살 어렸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얘기를 꺼내는 거야.
네.
응, 응,
새미한테 우리 딸은 어떠냐. 그래서 엄마는 무조건 안 된다.
와.
왜?
아.
음,
엄마 입장에서는 아니야. 얘가 아무리 대학 잘 나왔어도 안 돼. 아들이 더 아깝다고.
질문, 질문. 그럼 삼촌이랑 엄마가 오케이 하면은 무조건 결혼해야 돼?
아니지. 그냥 일단 부모의 허락은 받았어.
어.
응, 그치.
이제는 이제 당사자의 마음을 알아봐야지.
그러니까 오빠가 만약에 no 하면 되는 거잖아.
관심 있는지.
왜 그 결혼할 뻔했다고 했어?
그렇지. 할 뻔했다고 할 수 있지. 왜냐면 엄마가 허락했으면 생각했을 거 아니야.
할 마음은 있어?
얘기가 나왔을 거 아니야.
예뻐요, 예뻐요?
어.
예? 얘 사촌 동생들 중에서 제일 이뻤지만 저는 사촌
예뻐요?
아, 까비.
동생이랑 결혼할 마음이 없었어.
그러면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줘. 그 여자가 더 예뻐 아니면 가인이 더 예뻐?
아, 그걸 왜 물어봐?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아무튼
아줌마가 됐어.
전에
애기도 생겼고. <laughs> 얘기를 할 수 있어.
한국 여자를
근데 상처받을까 봐.
걔가 더 이쁜가 보다.
어, 걔가 더 예뻤대.
그래, 걔가 이쁜 걸로 정리를
아무튼
아니야, 너가 더 예뻤어.
하자.
아, 왜 저래 진짜 제발.
와, 중동의 미와 동양의 미는 비교가 안 되지.
가인이의 미하고 그 여자의 미를 비교해야지.
제발.
아 진짜 나는 알파고가 동네 동생이랑 결혼해가지고 한국에 안 왔으면 좋았을 것 같아. 나는 행복했을 것 같아.
계속 얘기해.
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
그러다가 또 산에서 죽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막 산에서 이렇게 바위 가지고.
다른 사촌 동생이랑.
아니 이것도 있어. 그 같은 모유를 마시면 결혼 못해요.
직계만 아니면 된다, 이거. 뭐요?
예를 들면 내가 어렸을 때 엄마가 너네 동네에 왔어.
아,
그리고 내 엄마가 너무 피곤한데 내가 울고 있어. 그때 너의 엄마가 아 외국인 이 중동 아줌마한테 도와줘야지 해서 너의 엄마가 나를 안아서 자기 모유를 나한테 줬어. 그럼 내가 너랑 결혼할 수가 없어.
아, 그치.
너 나의 친동생이 되는 거야.
같은 면이탈.
그냥 그래서
<laughs>
면니털.
이집트 드라마에 그런 장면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면이탈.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어.
어, 어.
너무 사랑해. 이제 결혼 허락까지 받았어.
근데 모유가
결혼식장에서
엄마를 봤던
근데 엄마를 봤어.
갑자기 모르는 아줌마가 나타나.
어,
내가 결혼할 수 없어.
하지마!
내가 너 젖혔어.
내
<laughs>
너희들은 남매야 결혼이 안 돼.
출생의 비밀.
막 이런 게.
내 젖이 기억이 안 나냐?
아, 근데.
뭔지 알지?